아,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포크맨TV 여러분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여기도 아, 삼백 밀리미터 지금 아, 상수도관을 아, 지금 터파기를 해가지고서 지금 아, 끼우는 장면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 기존 그 삼 더블유 아, 삼백 밀리미터 관을 저렇게 들어서 아, 지금 아, 여기다가 이제 끼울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저 관을 어떻게 끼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저 삼백 밀리미터 지금 관을 아, 지금 여기다가 삽입을 할 겁니다. 자, 잘 보세요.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아, 저기 이제 잘 들어가라고 이제 퐁퐁이를 발라줍니다. 예, 퐁퐁이를 발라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요거를 아, 여기다 삽입을 할 겁니다. 자, 지금 공삼 더블유 지금 관을 아, 들어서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끼워서 아, 이거를 이제 아, 공육이 아, 이제 밀어서 삽입을 시키는 모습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저렇게 버켓으로 이렇게 밀어서 아, 밀어서 이렇게 삽입을 시키는 겁니다. 아. 땅이 굉장히 많이 얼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땅이 굉장히 많이 얼어 있어요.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가 얼은 것 같습니다. 사십 센티미터가 아, 얼어 있는 것 같아요. 아, 지금 이쪽에 보시면요, 여러분들 이렇게 쫙 이렇게 한 천오백 정도로 파셔가지고, 파가지고 관로를 쫙 해서 이렇게 묻어놨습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깔끔하게 아주 그냥, 아, 여기가 이제 상수도 전문 업체다 보니까 아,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작업을 잘 하십니다. 아, 평택시에서 아, 상수도 그 업체를 하시는 그 업체인데요. 예, 깔끔하게 공사를 잘 하세요. 아, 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한겨울에도 이렇게 계속적으로 이렇게 일을 아, 많이 하십니다. 아, 디엑스 백육십 더블 오케이 삼 단붐, 아, 다우 개발 중기입니다. 다우, 다우 개발 중기. 아, 다우 개발 중기에서 지금 아, 더블이 아, 지금 터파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저쪽이 법면이 사면이라 법면이 길을 만들어 가면서, 아, 지금, 아, 공육더블이 자리를 만들어 가면서, 아, 터파기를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무래도 이 지금 삼 단 붐 굴삭기 포크레인에 이제 관심이 막, 아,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의가 상당히 많이 들어와요. 장비가 어떻습니까? 장비는 뭐, 어, 뭐 장비가 뭐, 음, 장점과 단점이 무엇입니까? 하고 물어보시는, 아, 우리 시청자분들이 되게 많으신데요. 아, 장비는 진짜 잘 나왔다고 봅니다. 이게 삼 단 붐이, 아, 진짜 이게 붐대 길이가 상당히 좀 길어서, 아, 작업하는데 굉장하게, 아, 용이하다고 저는 봅니다. 아, 그리고 또 업자분들도 되게 좋아하십니다. 이 장비를. 아, 기존에 이제 굴삭기피를 못 봤던 그런 굴삭기피를 팔 수 있다 보니까, 아, 요 장비를 이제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뭐, 지금 육답을 하시, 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 나중에 이제 장비를 구입하실 때, 아, 디엑스 백육십 더블 오케이 삼 단 붐을 아예 구, 구입하시는 것도 괜-, 괜찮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지금 여기, 아, 저 이명철 사장도 이 장비에 굉장히 만족도를 느끼고 있습니다. 아, 상당히 좋대요. 아, 이제 그 기존에 있는 그 이 단 붐 굴삭기하고는 가격 차이가 좀 납니다. 아, 요게 이제 그 차 가격이 일억 사천삼백만 원인데, 아, 기존 이 단 붐보다는 가격 차이가 좀 나요. 나지만은, 아, 뭐 그만한 또, 어, 아, 가격은 가격 차이는 나지만 또 운전자가, 아, 여러 가지 또 이렇게 다양도로 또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뭐 굉장히 좀 편리하게 좀 작업을 하시다고 저는 봅니다. 자, 기존 그 지금 삼 더블은, 아, 지금 그 육 더블이 터파기하고 관을, 아, 관, 관을 띄고 난 뒤에 이렇게 모래를, 아, 퍼가지고서 이렇게 계속적으로 이렇게, 아, 지금 관을 덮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예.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제 육 더블은 터파기를 하고, 아, 삼 더블들은, 아, 저렇게 이제 관에다가 이제 모래를 퍼서 이제, 예, 이렇게 덮어주고 있습니다. 예. 깔끔하게 일 잘하시네요. 아.
그러니까 육 더블하고 삼 더블하고 한 조가 돼가지고 저렇게 이런 작업을 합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자, 계속적으로 지금, 아, 아, 육 더블은 계속해서 터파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법면에 지금 자기가 이제 파고 갈 자리를, 법면을 자리를 만들면서 계속 터파기 작업을 하고요. 아, 삼 더블은 아, 따라오면서, 아, 이제 모래를, 아, 저렇게 관 주위에다가, 아, 채워주고 있습니다. 이제 요게 다 하게 되면 이제 흙을, 아, 삼십 센티미터 정도 메꿔 가지고 이제 안전띠를, 아, 안전띠를 또 덮어줄 겁니다. 덮어주고, 아, 그 다음에 이제 대먹이 작업을 또 하는 거예요. 아, 이 삼 더블이 따라오면서, 아, 그런 작업을 합니다.
어이씨. 또 뒤에 우리가 총알이다.
그러니까 삼 더블이 굉장히 이제 타이어 장비다 보니까 기동성이 있다 보니까, 아, 옛날에는 이제 삼 더블이 없을 때는 이제 공투를 썼었는데, 삼 더블이 이제 타이어 장비가 아무래도 이제 있다 보니까 기동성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업자분들이 이제 삼 더블을 굉장히 선호합니다. 그래서 갈로 작업하는 데서는 육 더블하고 삼 더블들이 굉장히 작업을 많이 해요. 이렇게 한 조로 이루어져서.
아, 모래도요 엄청 많이 누시네요. 예, 모래도 아, 엄청 많이 누십니다. 야, 아주 진짜 아주 에프엠을 하십니다. 아, 이게 굴삭 깊이가 한 천오백, 천오백 정도가 넘, 넘는 것 같아요. 네, 아주 깔끔하게 팠습니다. 이렇게 이걸로 보세요, 여러분들. 아, 아, 굴삭 깊이가 한 천오백도 넘습니다. 넘은 데다가 이렇게 모래를 밑에 하단에 깔고서 이렇게 관을, 아, 올려서 아, 작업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저 위에서 이 법면이 한 육 미터가 정도가 넘는데요. 저 밑에까지 여러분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저 삼 단 붐이, 붐이 저 밑에까지 다 답니다. 여러분 저 보세요. 저기 공팔이, 공팔 정도의 그 붐대를 뽑습니다. 아, 그러니까 얼마나, 아, 작업하는데 용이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아, 붐대 길이가 길다 보니까, 어, 저, 저 보세요, 여러분들. 저 보세요. 삼 단 붐이 저렇게 멀리 붐이, 아, 뻗어집니다. 와. 그러니까 기존 육 더블보다는 한 일 미터 정도가 더 나가신다고 보면 됩니다. 이 사실 일 미터라는 게, 아, 얼마 안 되는 것 같아도요, 이 장비로서는요, 아, 일 미터라는 그 붐 길이가 상당히, 상당히 긴 겁니다. 아.
아, 저, 저, 저 품질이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저 삼날을 내리고 작업하는 데도 있는데도요, 크게 그렇게 뭐 노링은 없습니다. 아니, 삼날을 저렇게 내리고 하니까, 아, 뭐 큰 노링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뭐 지금 기존에, 에, 삼날을 내리고 해도 약간 뭐 분대를 뻗었을 때 약간 껐덕껐덕 하는 거는 가장 그 정도 롤링은 롤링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장비 육 더블 사시는 분들은 아마 아시겠지만 그거는 롤링이라고 하, 롤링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뭐 삼 더블에 비해서는 예, 아주 벤치입니다. 벤치급입니다. 예. 자, 이제 원박을 갈아치고 이제 벽바가지를 아, 지금 쳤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거 정말 일 잘하는 겁니다. 이거 잘하는 기사예요, 여러분들. 이거 보-, 본면, 아, 이렇게 딱 잡아가지고 잡아, 잡아가면서 판 거 보세요. 쫙 일직선으로, 아, 진짜 아주 잘 팠습니다. 예. 아, 베테랑이에요, 베테랑. 아, 쫙 해가지고 이렇게, 아, 계속해서 지금 일직선으로 지금 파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원바가지를 또 샀습니다. 오, 땅이 많이 얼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예, 공육 장비가 힘이 있다 보니까 지금 얼어있는 흙을 다 뜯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좀 대단한 거예요. 참, 삼 더블 같으면은, 아, 뿌레카를 때려가지고 뒷바지를 해서 이게 작업이 돼야 되는데, 그래도 육 더블이다 보니까 힘이 있다 보니까, 아, 다 뜯어냅니다, 그냥. 지금 계속적으로 이제 저 법면 쪽에 에, 자리를 잡아가면서 터파기 작업을, 아, 하려고 해서 이제 자기가 이제, 에, 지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육 더블이. 아, 저 붐대 보세요. 붐대가, 어, 쭉 뻗었을 때, 어, 상당히 진짜 멀리 갑니다. 어, 한 육 미터를 쭉 뻗다 보니까 굉장히 길어 보입니다. 와, 저 보세요. 별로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와.
확실히 이제 갈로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아, 잘하네요. 일을 잘, 잘합니다. 진짜로. 오늘도 체감온도가 굉장히 좀 추운 날씨입니다, 여러분들. 바람도 불고, 아, 굉장히 추운 날인데도 불구하고, 아, 작업을 하고 있네요. 그렇죠? 지금 여기에 이 친구는 이 동절기에도요, 계속적으로 지금 뭐 꽉 잡혀 있습니다. 상수도 음, 갈로 작업이. 와, 붕대 보세요. 붕대 쭉 뻗으신 거 보세요. 굉장히 멀리 나가죠, 여러분들. 하여튼 그, 어, 디엑스 백육십 더블 오케이 삼 단붐 굴삭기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요, 아, 이 장비를 많이 보셔야 돼요. 왜냐면 지금 우리, 에, 지금 전국에 지금 이 삼 단붐이 지금, 아, 뽑으신 분들이 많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 장비 일하는 모습을 좀 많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 나중에 이제 장비를 한번 구입하실 때, 에, 삼 단붐 굴삭기를 한번, 아, 뽑아, 뽑아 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저 삼 더블이, 삼 더블에 이제 저렇게 계속적으로 관을 들어가지고, 아, 날라주고 있습니다. 저 보세요, 여러분들. 아, 삼 더블은 뒤에 오면서, 아, 관도 날라주고, 아, 모래도 삽입을 해주면서 계속, 아, 이렇게 단도리를 해주는 겁니다. 아, 육 더블은 계속적으로 턱턱이를 해 나가고, 삼 더블이 오면서, 아, 모래 투석도 하고 대명기도 하면서 이렇게 따라오는 겁니다. 아, 여러분 이거 보세요. 어. 아, 이거 보세요.
야, 저기 저 쪽바가지 좀 한번 보세요. 직각으로 아주 아, 잘 만들었습니다. 아, 직각으로 아주 잘 만들었어요. 쪽바가지가 아주 깁니다. 네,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네, 또 이제 관을, 아, 이제 관을 이제 삽입할, 삽입하기 위해서, 아, 지금 이제 관을 잘 들어가고 이제 부시에다가 퐁퐁이를 발라줍니다. 아, 퐁퐁이를 발라주고요. 아, 저기 좀 보세요. 자, 지금 이제 모래를, 아, 계속해서 삼 더블이 이제, 예, 모래, 모래를 이제 바닥에다 깔아줍니다. 아, 공사 아주 에프엠을 합니다. 에프엠입니다. 완전히. 아, 깔아주고, 이제 관 하나를 또 이제, 예, 설치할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 이거 관로기를, 아, 상수도 관로기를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일하시는 모습을 보셨다가 나중에, 예, 나중에 이제 응용을 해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아, 육 더블은 터파기를 하고, 어, 계속 나가면서 삼 더블이 따라오면서 모래도 깔아주고 관도, 아, 넣어주면서, 아, 모래까지 넣어가면서 대메우기 작업을 하고 나가고 육 더블은 계속해서 파고 나갑니다. 자, 또 관을, 아, 관을 그 삼 더블이 또 관을 또, 아, 들고 옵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아, 관을 또 이렇게 들고 옵니다. 아, 관을 들고 옵니다. 예, 관을 들고 와요. 아, 들고 와서, 자, 여러분들은 삼백 밀리미터 관을 삽입하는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 다 보세요. 아, 삼 더블이 지금 관을 들어주고, 아, 이제 이걸 삽입을 시킬 겁니다. 여러분들 잘 보세요. 자, 저기다 이제 끼워 맞춥니다. 이렇게. 아, 끼워 맞춰서, 아, 이제 살짝 이제 내려놓으면은 육 더블이 저 관을 밀어서, 아, 삼백 밀리미터 관에다가 삽입을 시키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 자, 보세요. 아. 자, 이제 관이 내려졌습니다. 아, 이제 목발을 풀르고, 이제 저 육, 아, 육 더블이, 아, 저 관을 밀어서, 관을 밀어가지고, 저 보세요. 저, 저 버켓으로 이용해서 관을 밀어서 이렇게 삽입을 시킵니다. 아, 오케이. 아, 다 들어간 겁니다. 아, 그러면 이제 관 하나를 낀 겁니다. 이제. 아. 자, 이제 또 삼 더블로 이제 계속해서 이제 또 모래를 갖다가 이제, 예? 모래를, 아, 이제 또 넣어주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아, 여러분 잘 보세요. 지금 이제, 예, 이제 모래를 관 위에다가 집어넣었잖아요, 여러분들. 예, 모래 위에다 집어넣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콤팩트로 이렇게 다져가지고, 아, 고온 흙으로 갖다가 위에다가 또 이렇게, 예, 덮어줍니다. 아, 이렇게 덮어줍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안전띠를, 안전띠를 깔아주는 거예요. 아, 삼 더블은 이제 따라오면서 이런 작업을 해줍니다. 아, 삼 더블은 따라오면서, 아, 대매우기 작업, 이런 작업을 해주는 겁니다. 아, 이렇게, 예, 대매우기 작업을 이렇게, 예, 합니다. 아, 지금 육 더블은 또 계속해서 또, 아, 이제 자기가, 아, 앉을 자리를, 아, 흙으로, 아, 대매우고 있습니다. 아, 자리를 만들어 가면서 지금 파고 있는 겁니다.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포크맨TV 좋아요, 구독 한 번씩 팍팍 눌러주시고요. 아, 여러분들 좋은 시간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앞으로 몸으로 움직이는 포크맨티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시간 되십시오. 하트유 나이스 감사합니다.